우리에게 여리고성 같은 일이 주어지면은 그 문제를 떠날 수는 없어요. 칠 일 동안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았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현실적으로 그 문제를 우리가 벗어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근데 마음으로는 법궤를 증거 삼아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. 그리고 이 대열은 아예 처음부터 실제 싸움을 염두에 두고 구상된 대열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문제가 주어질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그 문제와 내가 직접 싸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. 우리는 법궤 대신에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십자가가 있어요. 그 십자가를 증거 삼아서 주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신 그 길을 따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우리가 할 일인데, 우선 내 마음은 내 앞에 이 세상에서의 일이 주어져 있지만 이 일이 잘 되고 못 되고는 내 마음의 기쁨과 만족에 아무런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. 여리고성을 도는 동안에 내 마음은 법궤를 증거 삼아서 법궤가 가리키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처럼 그렇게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 문제가 동쪽으로 해결되든 서쪽으로 진행되든 내 행복과 기쁨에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법궤 안에 말씀의 돌판이 들어있어요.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인격성을 갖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하나님은 생각이 있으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여리고성을 도는 동안에 여호수아가 침묵 명령을 내립니다. 성과 지금 상황에 대한 너희의 판단과 기준에 의해서 생각되는 생각을 입 밖으로 꺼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 법궤 안에 들어있는 말씀의 돌판이 증거하듯이 지금 우리와 함께 있는 이 여리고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생각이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서 여리고성을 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? 내 생각은 없어요. 왜냐하면 여리고성의 문제가 어떻게 발전되고 전개되든지 내 마음의 기쁨과는 상관이 없다는 걸 내가 고백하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 내가 뭘 바라겠습니까? 근데 하나님의 생각이 있어서 하나님의 생각이 여리고성에 임하기를 바라는 기도의 시간이 일곱 바퀴를 도는 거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리고의 기도예요.